아, 서천서 이 집 모르면 간첩이지.
지금 사진 나면 내 성사.
<laughs> 아, 서천서 여기 칼국수 집 모르면 간첩이요. 참나.
오늘도 아슬아슬 제주 넘지만 곰곰이 생각하니 내가 고민해. 난장이 광대에
맛을 잃어버렸어 그것은 이제. 이게 저 양반이 이걸로 맛 들여놔서.
음식에 재료를 아끼면 집을 질 때 재료를 제대로 들어가야 그게 원칙이 되는 거지. 뽑아 먹으면 약하잖아. 이것도 재료도 넣어줄 거는 다 배합률은 제대로 배합을 싹 해야 돼. 그래 않고는 안 돼. 맛이 없어.
불을 많이 넣은 게 맛있어.
서울서 손님 들어오면 내가 항시 이쪽으로 데려가서 드시고 갔는데, 아 진짜 내가 한 6년 만 5년 만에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여전하네 맛은.
좌우지간 맛있어. 시원하고.
저희 집은 서천군의 최고의 횟집입니다. 하나 넣습니다. 양파. 이거 위험한 음식이다 보니까 신경을 각별히 써야 되고요. 양념도 다른 그 양념의 찜에 비해서 양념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. 예.
When you touch me, I feel funny.
일반인들은 상당히 좋습니다. 따로 횟값이 안 들고 이렇게 부수적으로 나오니까.
돈 덜 들이고 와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게 이 집 장점이에요.
서천에 오시면 이 집에 꼭 오십시오. 이 집에 안 오시면 후회하십니다. 이 집에 오시면은 사계절을 다 볼 수가 있고 음식이 너무나 좋습니다. 꼭 한번 오십시오.
서천 많이 오십시오. 사랑합니다.
전화를 걸면 너인 거 다 아는데 아는 척하고 버릇처럼 넌 우리는 정말 좋은 친구라 하고 찬바람 불면 떠나간 사람 때문에 울고 눈사람처럼 널 바라보는 날 모른 척하지.